13번입니다. 13번부터 4점짜리 문제입니다. 이 유형은 어떤 식이 하나 주어지고 그 비를 구해라, 이런 문제죠. 자, 이럴 때는 읽어볼 시간이 없으니까 각각의 그 기호, 문자의 의미만 빨리빨리 파악해서 하면 되겠죠. 자, 처음에 B1은 뭐냐면 전류의 세기가 I0, 그 다음에 반지름은 R1, 그 다음에 수직거리가 X1, 이럴 때를 B1. 그럼 B1은 그 다음에 B1분의 B2 구하라 그랬으니까 먼저 분모에 B1은 자, K 곱하기 I가 전류의 세기 I0였고요. R1의 세제곱, 제곱이고요. 나누기 그 다음에 2 곱하기 X는 수직거리가 x1이었죠. x1의 제곱 더하기 r1의 제곱, 이거에 2분의 세제곱 되겠죠. 그 다음에 b2는 자, 똑같은 b2는 식은 같지만 반지름의 길이는 3r1. 그러면 여기 r 자리에 3r1이라고 제곱 이렇게 넣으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x는 자, 수직거리는 3x1. 그러면 x 자리에 여기 있는 x 자리에 3x1에 그러면 제곱 더하기 r은 아까 3r1의 제곱, 요거에 2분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k 곱하기 i, 전류의 세기는 i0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단지 여기 x와 r이 3배, x도 3배, r도 3배가 됐다. 그런 의미죠. 자, 이거 계산하면 약분 k, i0, 2 약분 시켜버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자, 정리하면 자, 괄호 안은 3의 제곱으로 묶을 수가 있으니까 3의 제곱 9로 묶으면 x1 제곱 더하기 r1 제곱 되고요. 이 전체에 2분의 세제곱이 있고요. 그 다음에 분자 제곱하니까 9r1 제곱, 분모는 r1 제곱 남아있고 분모에 x1 제곱 더하기 r1 제곱에 2분의 세제곱 있죠. 그럼 여기 r1 제곱 없어지고 요것도 그대로 2분의 세제곱 들어가니까 없어지는데, 그럼 남아있는 거는 자, 내항분의 외항이니까 내항은 9의 2분의 세제곱이 남아있는 거죠. 9는 3의 제곱이고 2분의 세제곱 남아있으니까 약분하면 3의 세제곱이 결론적으로 남고 분자는 9가 남죠. 3의 제곱이 남으니까 결론적으로 답은 3분의 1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주어진 식의 어떤 요 값들이 달라질 때는 달라졌다 그러면 이렇게 약분을 시켜서 간단히 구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14번입니다. x가 0에서 8까지 함수 fx가 가해 보니까 fx가 0에서 1 사이와 1에서 2 사이일 때 그래프가 다르고요. 그럴 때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그러면 이 모양이 어떤 모양인지 좀 그려봐야 되겠네요. 간단하게. 그러면 0에서 1 사이는 2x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2x제곱 그린 다음에 1만큼 내리니까 그러면 원점 지나도록 이렇게 그려지겠죠. 자, 그런데 0에서 1까지니까 그러면 0일 때 0, 1일 때 얼마인지만 보면 되겠네요. 1일 때 2 빼기 1, 1 될 거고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그린다. 그 다음에 1에서 2까지는 이 함수인데 얘는 특징이 2의 x제곱 그린 다음에 마이너스 2의 x제곱을 그려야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2x제곱은 2x제곱의 그래프를 마이너스 넘기면 y의 부호가 바뀌니까 x축 대칭을 한 다음에 x자리에 x 빼기 1이니까 x축으로 1만큼 플러스이니까 y축으로 2만큼 움직이겠죠. 어쨌든 이 모양을 이렇게 대칭한 요 모양을 x축으로 y축으로 움직이면 뭐 이런 식으로 될 텐데, 자, 여기다가 이런 모양을 그려야 되는데 그리기가 애매할 때는 우리 양 끝의 값을 확인하면 되죠. 1일 때 얼마? 1로 보면 2 빼기 1이니까 1 될 거고, 그 다음에 2일 때는 2 넣어보니까 2 마이너스 2니까 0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그려주면 1부터 2까지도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그 다음에 이제 나를 보면 n 대신 n이 1, 2, 3일 때니까 n 대신에 1을 넣으면 2fx는 f의 x-2고요. n 대신에 1을 넣었으니까 2부터 4까지가 되겠죠. 그럼 이 얘기는 2부터 4까지의 3, 4까지의 그래프는, 자, 그럼 fx는 중요한 게 fx니까 2로 나누면 fx-2에서 앞에 있는 2보다 작은 함수값을 2로 나눈 게, 그러니까 즉 2분의 1로 줄어든 게 fx의 그래프다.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 3을 넣으면 f3일 때 함수값은 f1의 함수값을 2로 나눠라. 그러니까 3일 때 함수값은 1일 때 함수값 1인데 2로 나눠라. 그럼 2분의 1이 되겠죠. 2분의 1. 그죠? 그러니까 전부. 그럼 이 얘기는 0부터 2까지의 그래프가 있으면 2만큼씩 더해버리면 그 그래프는 2로 나눈, 그러니까 2분의 1로 이렇게 줄어든 그래프다. 그런 의미죠. 그죠? 그 다음에 n 대신에 2를 넣어보면 2의 제곱 4 fx는 f의 x 빼기 4가 되고요. 2를 대입하니까 4에서 6까지. 그러면 4에서 6까지는 4에서 6까지의 그래프는 앞에 4를 뺀, 그러면 0부터 4를 뺐다는 소리는 0부터 2까지죠. 이 그래프를 4로 나눈 그래프. 그래서 요거에 4분의 1, 그러니까 2분의 1만큼 더 준다 이거죠. 그럼 마찬가지로 그럼 8까지는 또 2분의 1만큼 줄어라 그 소리죠. 그럼 이 그래프 그렸고요. 자, 이때 x축으로 둘러싸인 넓이 보면, 자, 그러면 요 넓이 구해야 되는데 이렇게 곡선으로 이루어진 넓이 구하기 쉽지 않죠. 그래서 머리를 써서 요 모양하고 요 모양이 같은 모양이니까 여기를 요만큼 요만큼 해서 요 부분의 넓이를 요로 갖고 오면, 여기 지워볼게요. 자, 어떤 모양으로 바뀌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되겠죠. 그럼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의 길이가 2, 높이가 1이니까 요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우리 밑변 2 곱하기 1, 그래서 1이 됨을 알 수 있죠. 1. 그래서 요 넓이는 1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똑같은 방법으로 요 길이, 요 넓이를 요로 갖고 오면 요 삼각형의 넓이. 그럼 이번에는 밑변은 똑같은데 높이가 절반으로 줄었으니까 넓이도 절반으로 줄겠죠. 물론 그냥 구해도 되고요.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2분의 1. 그래서 2분의 1. 그래서 정리하면 앞에 있는 넓이의 밑변의 길이는 같고 길이는 높이만 반으로 주니까 넓이도 절반으로 줄어든다. 그래서 맨 처음 넓이 1, 그 다음 넓이 2분의 1, 그 다음 넓이 4분의 1 되겠죠. 그 다음 넓이는 8분의 1 되겠네요. 자, 그럼 이 값은 8분의 8 더하기 4 더하기 2 더하기 1이니까 8분의 14, 15가 되고요. 그럼 이게 구하고자 하는 넓이가 됐고 32 곱하기 s. 그럼 32를 곱해버리면 4, 5, 4. 그래서 정답은 60이 되고요. 왜 이런 값 구하라 그랬냐면 당연히 주관식이기 때문에 정수값 나오기 위해서 이런 값 구하라고 하니까 중요한 것은 이 넓이 합이 8분의 15다. 자, 요 넓이가 왜 그렇게 됐는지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15번입니다. 다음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k만큼 이동한 게 fx다. 그러면 fx는 주어진 함수를 x축으로 k니까 x자리에 x 빼기 k라고 넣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모든 x에 대해서 x자리에 2 더하기 x를 함수값, 그러면 2 더하기 x를 넣어봅시다. x자리에 2 더하기 x라고 x자리에 넣고 곱하기 x자리에 또 2-x, x자리에 2-x라고는 함수값, 이거 곱한 게 1이다. 여기 식이 이거네요. 그러면 a에 지수끼리 더하니까 정리하면 x가 없어지고 4-2k, 자, 이게 1이 되고요. 그러면 어떤 양수, 1이 아닌 양수에 몇 제곱 했더니 1이 된다는 소리는 이 지수가 얼마란 얘기냐면 0이란 얘기죠. 그래서 2k가 4니까 아, k는 2구나 해서 k 값을 요 주어진 식에서 구할 수 있다. 그래서 k는 2니까 결론적으로 함수 fx는 a의 x 빼기 2제곱. 자, 이게 fx라고 구해진 거죠. 자, 이걸 갖고 다음 보기를 만족하는 값 구해보면 되겠습니다. 기역을 보면 f2가 얼마냐 그랬어. f2는 a의 2 빼기 이제 0제곱이니까 1이다. 맞네요. 그 다음에 니은을 보시면, 자, a는 밑 a는 위의 조건에서 그냥 1이 아닌 양수라 그랬기 때문에 니은을 보시면 밑 a가 0에서 1 사이면 당연히 그래프가 감소하는 그래프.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움직여야 되니까 뭐 이거 움직이더라도 뭐 이런 모양 되겠죠. X축으로 움직인 거니까 단지 0일 때 함수값이 x가 0이면 a의 마이너스 2제곱 될 것이고요. 자, 그런데 니은을 보면 이 그래프와 역함수의 그래프의 교점. 그러면 역함수의 그래프 그리면 y는 x에 대칭되게 그리면 되겠죠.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요런 식으로 오겠죠. 그럼 얘는 교점이 몇 개? 이렇게 아, 한 개구나 알 수 있고요. A가 1보다 크면 원래는 이렇게 0, 1 지나는 증가하는데 요거를 x축의 방향으로 또 2만큼 이동해야 되니까 뭐 요런 식으로 올 수 있죠. 그러면 요거에 역함수 그리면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나요? 그러면 교점이 몇 개? 이렇게 두 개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정리하면 함수 fx의 그래프와 역함수 그래프의 교점은 밑이 0에서 1 사이면 하나이거나 1보다 크면 이렇게 두 개일 수 있다. 그러니까 니은은 틀렸네요. 무조건 두 개라 그랬으니까 니은은 틀렸습니다.
끝으로 디귿 보겠습니다. 디귿은 우리 교재, 우리 프린트에서는 풀이를 보면 이제 실제로 식을 계산해서 풀었는데, 그래서 확인을 했는데, 선생님은 가만히 보니까 이게 보이는 게 있네요. 여기에 F에 t 더하기 1 빼기 ft를 보니까 가만히 보면 여기 t축이라 그러면 이게 t, t 더하기 1, 그럼 t의 함수값이 ft, 그죠? 그 다음에 t 더하기 1의 함수값이 뭐 f의 t 더하기 1이 될 거 아니에요? 자, 이럴 때 y좌표끼리 뺀 게 이 주어진 값이고, 그러면 여기 분모에다가 예를 들어 t 더하기 1 마이너스 t라고 놓으면 어차피 1이니까 이렇게 써도 되겠죠. 왜 이렇게 썼냐면 이렇게 보니까 이거 보면 생각나는 거 뭐 있나요? 요점, 요점, 요점의 좌표가 t, ft, t 더하기 1, f의 t 더하기 1. 뭐죠? 아, 그렇죠. 두 점. 그러니까 t와 t 플러스 1이라는 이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다. 이렇게 알 수 있죠. 그러니까 굳이 계산하지 않더라도 좌변을 그러면 주어진 식 보면 일부러 요거를 t 더하기 1 마이너스 t라고 분모에다 써버리면 1이니까 쓰나 뭐 상관없죠. 이렇게 써보니까 얘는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 그럼 우변도 f의 t 더하기 2 마이너스 f의 t 더하기 1도 분모에 t 플러스 2 마이너스 t 플러스 1 이래버리면 분모 t가 없어지고 1 맞죠? 이렇게 써도 되죠. 얘는 t 플러스 1과 t 플러스 2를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 그러면 이걸 기울기를 비교해보자 이거죠. 그러면 자, 밑이 0에서 1 사이면 자, 직선의 모양이 이렇게 생겼는데 밑이 1보다 크면 이렇게 증가하는 모양이고요. 자, 이럴 때 어떤 여기다가 t, t 더하기 1, t 더하기 2라고 점을 잡으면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와 이렇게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를 비교하면 어느 게 크나요? 요즘 이게 음수일 때는 요 기울기가 완만할수록 기울기가 큰 거죠. 값이 음수니까. 그래서 우변이 더 크다 알 수 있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t, t 더하기 1, t 더하기 2라 그러면 이렇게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와 기울기 비교하면 여기 있는 t와 t 더하기 1과 t 더하기 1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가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주어진 게 우변이 더 크다. 이렇게 정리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디귿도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디귿 3번이 되겠습니다. 16번입니다. 좌표 평면 위에 A란 점 마이너스 1,0, B란 점이 1,0이 있고요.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 있다. 그런데 A가 1보다 큰데 밑이 A인 로그함수 밑이 1보다 크면 증가하고요. 1,0을 지나는 Y축의 점근선인 함수, 요게 로그함수의 그래프가 될 것이고요. 자, 이때 B가 아닌 점, 만나는 점, 요 점을 P라고 놨을 때 AP가 루트 3. 그럴 때 A의 루트 3제곱 물어봤네요. 그러면 목표가 이 문제에서는 AP의 길이가 루트 3 주어졌으니까 요 P의 좌표를 알면 X좌표와 Y좌표를 알면 요 XY좌표를 아는 거니까 A의 값 구할 수 있겠죠. 그럼 목표는 P의 좌표인데 P의 좌표를 구하려면 AB의 길이가 지금 지름이니까 2라고 알 수 있고요. 그러면 루트 3? 그럼 이렇게 연결하면 삼각형이 만들어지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원의 성질이 쓰이네요. 원의 지름이 그려지면 우리 원주각은 항상 몇 도? 몇 도다? 몇 도? 몇 도? 몇 도? 90도다 그랬죠. 그래서 원의 지름이 주어지면 항상 기억해야 될 게 원주각 90도다. 즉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 4 빼기 3에서 1이라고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요걸 따로 띄어내면 요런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고 여기 2, 여기 루트 3, 요게 1인데 그러면 2, 1, 루트 3 요것을 하면 또 생각나는 거 있나요? 어떤 게 생각나죠? 그렇죠. 우리 직각삼각형에서 60도, 90도, 30도 이름각이 주어지면 2대, 그 다음 60도의 대변이 루트 3대, 30도의 대변이 1, 2대 루트 3대 1. 참고로 우리 45도, 45도면 어떻게 된다? 이게 2등변 삼각형이 되니까 2대, 그러니까 1대 1대 루트 2다. 이렇게 했죠. 그래서 60, 30, 91대와 45, 45일 때 요 길이의 비 정확하게 외워둬야 되겠죠. 우리 나중에 삼각함수 배울 때도 나오니까. 그러면 이게 여기 이제 문제로 와서 P의 좌표를 구하려 그러면 좌표라는 게 XY 좌표 필요한데 이렇게 수직으로 내리면 우선 이 높이가 의미하는 게 P의 무슨 좌표냐면 P의 무슨 좌표? Y좌표가 되겠죠. Y좌표. 요 길이 Y좌표. 근데 음수값 가질 거고요. 그럼 요 길이 구할 수 있나요? 아까 요각이. 자, 여기가 90도면 우리 루트 3에 대응되는 요게 60도가 될 거고요. 요각이 30도니까 다시 직각삼각형. 그럼 여기 30도면 여기가 60도가 다시 되겠죠. 그럼 여기가 2대 빗변 2대 30도의 대변이 1이 돼야 되니까 30도의 대변은 1이 돼야 됩니다. 그럼 여기가 빗변이 루트 3이니까 30도의 대변 요 길이는 얼마가 되냐면 요거의 절반 2분의 루트 3이 되겠죠. 그럼 최종적으로 P의 Y좌표는 2분의 루트 3인데 음의 값을 가져야 되니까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다. 이렇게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P의 X좌표를 구하려 그러면 이 X좌표는 방법이 원점이 있으니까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연결해서 요각이 30도면 요각 좀 작은데 요게 30도면 요각은 자 원주각이 30도면 중심각 2배니까 60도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용하면 다시 여기가 60도, 그 다음에 요 높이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이렇게 주어진 거죠. 그렇게 해서 이 x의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x좌표, 요게 x좌표, 요게 원점이니까 x의 길이일 거 아니에요. 요 길이를 구할 수 있다 이거죠. 그러면 여기가 60도, 30도니까 그러면 요 빗변이 2대 여기가 60도의 대변, 여기가 1이 되고요. 요거에 이게 루트 3이 되고요. 30도 대변이 여기 1이 되겠죠. 그럼 요걸 루트 3으로 나눈 2분의 1이 되겠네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px 좌표는 2분의 1이 된다 알 수 있다 이거죠. 물론 이게 힘들면 우리 원의 방정식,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1인 원의 방정식을 만든 다음에 y좌표가 아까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구했으니까 x제곱 더하기 y좌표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제곱하면 4분의 3이 되므로 요걸 풀면 x제곱이 4분의 1이니까 x는 2분의 1이다. 이렇게 찾아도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p의 좌표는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구해진 거죠. 자, 그럴 때 자, 요걸 어디다 넣으면 돼? 다시 요 좌표가 이 로그함수 위의 점이니까 y 대신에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로그 a에 x 대신에 2분의 1 넣으면 되고요. 자, 이걸 지수로 바꾸면 밑 a의 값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제곱이 2분의 1이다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a의 루트 3제곱 구하라 그랬으니까 지수에다 얼마? 마이너스 2를 곱해버리면 마이너스가 약분돼서 a의 루트 3제곱 되겠죠. 그럼 우변도 2분의 1에 마이너스 2를 지수에 곱해버리면 되니까 최종 답은 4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꼭 원위의 점, 요거 직각삼각형 위에서 좌표 구하는 거 충분히 연습을 해두기 바랍니다.